올해 우리에게 주신 표, 비전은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입니다. 어떻게 하면 올 한 해 동안 예수만 섬기는 가정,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이 될 수 있을지가 오늘 또 우리 올 한 해 우리에게 주신 숙제이고 여행입니다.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이 되겠다라는 결심의 구체적인 실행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 예수님을 섬기는 가정예배가 있게 하겠다는 것. 둘째, 쉐마의 명령을 순종하겠다는 것입니다. 이미 신년 예배 시간에 다 말씀을 드렸는데요. 다시 한번 마음속에 깊이 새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그런데 가정예배 하면은요, 벌써 이렇게 좀 숨이 턱 막혀서 이거 해봤는데 잘 안 되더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가정예배를 아, 어떤 그 틀과 형식을 갖춘, 그러니까 사도신경부터 주기도문까지의 이런 순서를 채워나가는 것으로 이해하기 때문에 가정예배를 드리기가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요. 그래서 가정예배가 무엇인지 그 정의를 정확하게 알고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정예배란 무엇인가 라고 했을 때에 심영석 교수님은요, 가정예배를 이렇게 정의를 했습니다. 가족이 함께 하나님을 기억하고 합당히 응답하는 사건으로 정의를 했는데요. 가정예배의 핵심적인 개념은 가족들이 함께 모여서 하나님을 기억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에 합당히 응답하는 사건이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형식을 갖춘 예배로 표현될 수도 있고, 그렇게 되면 제일 좋겠지만은요. 그러나 그것 이전에 그냥 가족들이 함께 모여서 하나님께서 은혜 주신 것을 기억하고 나누고 응답하면 그것이 바로 가정 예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면 하루는 가족들이 모여서요, 그날은 그냥 치킨 파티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치킨을 먹으면서 엄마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야, 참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에 이렇게 일용할 양식으로 채워주셔서 참 나는 감사하다. 하나님의 은혜가 고맙다. 아빠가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은 만나와 메추라기, 메추라기 이렇게 조그만 걸 먹었는데, 야, 우리는 이렇게 큰 치킨을 먹어서 너무 흐뭇하고 감사하다. 너는 혹시 하나님 앞에 감사한 것 있니? 그럼 자녀가, 아, 나는 이런 거 좋아요. 그게 가정예배라는 거예요. 그렇게만 하면 가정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것이다라고 그렇게 새로운 관점을 가지시고 어렵지 않게 편안하게 가정예배를 시작하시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특별히 올해 일, 이월 달은요, 우리 장년부와 다음 세대가 성경 본문이 똑같습니다. 그리고 가정예배 순서지를 보면은요, 질문이 딱 두 개밖에 없습니다. 오늘 예배가 끝나고 나면 저녁에 가족들이 함께 모여서 두 가지 질문으로 가정예배를 드리시면 되는 거예요. 오늘 어, 말씀의 주제가 뭐였니? 어떤 내용으로 설교 들었어? 그 말씀 들으면서 마음에 결정한 것, 또 새롭게 깨달은 것 있어? 가족들이 그렇게 나누기만 해도 가정예배를 드렸다라고 생각을 하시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다 보면 어느 순간 형식을 갖춰서 사도신경부터 주기도문까지 예배 가운데 찬양으로도 올려드릴 수 있는데, 처음부터 틀을 갖춰서 하려고 그러면 숨이 막히고 어려워서 못하기 때문에 아, 이와 같은 짧은 형식의 대화로 가정예배를 꼭 시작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고요. 또 하나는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이 되겠다는 결심은 구체적으로 신명기 쉐마의 명령을 온전히 실행하는 것인데요. 그럼 쉐마의 명령을 온전히 실행한다라고 했을 때 그 의미가 무엇이냐면 삶의 모든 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생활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삶의 모든 순간에 하나님께서 은혜 주신 것을 나누는 거예요. 말하고 가르치고 대화하는 것. 그래서 삶의 모든 순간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갈 수 있도록 하는 것, 이것이 쉐마의 명령을 순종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몇 주째 우리 교육자들이 올해 이제 표가 되는 이 말씀을 쓰신 심영석 교수님의 책을 읽고 또 북 sharing도 하고 또 다른 두 권의 책도 우리가 읽으면서 계속 이렇게 북 sharing을 하고 있는데요. 가정예배에 대해서 책을 읽고 나누면서 우리가 전에 가정예배를 잘 드린 교육자들도 있고요. 그렇지 않은 교육자들도 있는데 이 가정예배를 이 시기에 꼭 반드시 드려야 되는 당위성, 왜 예배를 해야 되는가라는 부분에 대한 질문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교육자들이 나누는 가운데요. 우리가 이런 대답이 있었는데, 우리가 이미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를 통해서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이 무엇인지 다 배웠습니다. 잘 아시는 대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영원토록 그분을 즐거워하는 것. 우리 사람이 이 땅에 존재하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것이잖아요. 그러면 각 개개인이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삶이 이 땅에 우리가 존재하는 이유라면 가족들이 모여서 가장 이상적이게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방법은 가족 예배를 드리는 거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당위성 자체는 그냥 우리들이 지어진 목적 자체가, 우리가 창조된 이유 자체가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것인데, 그것을 가장 이상적으로 실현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냐면 가족들이 모여서 예배하는 것이기 때문에 왜 가정 예배를 드려야 되는가? 그것이 사람에 지어진 목적이기 때문에 당연하게 더 바르게 가정 예배를 드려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 본문 말씀으로 들어가서요. 아, 오늘 본문 전까지 어떤 일이 있었는가? 왜 여호수아는 그의 고별 설교에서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이런 선포를 하는가? 왜 이런 선포를 할 수밖에 없었는지에 대해서 어떤 사건이 있었는지를 우선 좀 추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애굽에서 사백삼십 년 동안 노예 생활을 한 끝에 그들의 부르짖음을 하나님께서 들으셔서요, 모세라는 지도자를 세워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탈출시킵니다. 출애굽시키는데요. 그 연도를 비씨 천사백사십육 년으로 봅니다. 뭐 다르게 보는 학자들도 있지만 대부분의 신학자 목회자들이 천사백사십육 년으로 보는데요. 비씨 천사백사십육 년 일월 십오일에 출애굽을 해서요, 이 개월 만에 시내 광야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도착합니다. 그러면 시내 광야에 도착하기 전 이 개월 동안 어떤 일이 있었는가? 조금만 생각해 보면 우리가 금방 알 수 있잖아요. 일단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이 애굽에서 탈출하는 것은 불가능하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모세가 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탈출시키려고 하자 바로가 더 많은 노역을 주므로 오히려 모세를 향하여 불평불만했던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거든요. 왜 그러냐면 불가능한 일을 모세가 시도를 하려고 하고 그 시도 때문에 오히려 더 고된 노역이 가중되어지게 되므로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냥 이대로 살겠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런데 하나님께서 열 가지 재앙을 베푸심으로 상상도 못했던 일들이 현실 앞에 드러나게 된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애굽을 탈출하게 된 것입니다. 감히 상상도 못했던 일들이 눈앞에서 이루어지게 됐거든요. 그리고 출애굽하고 난 다음에 이 개월 동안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일단 하나님께서요, 홍해 바다를 가르셔서 마른 땅처럼 지나가게 하셨습니다. 이게 다 이게 불가능한 일이잖아요. 그리고 그 홍해 바다 가운데 뒤쫓아오던 바로의 군대들을 수장시켜 버리셨거든요. 이것을 두 눈으로 목도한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모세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미리암이 하나님을 찬양하자 큰 소리로 화답하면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놀랍게 영광 올려드리는 사건이 있었거든요. 그리고 잘 아시는 대로 쓴물이 단물로 바뀌는 사건, 하나님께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려주신 사건, 또 하나님께서 어, 약 이백만이나 되는 사람들을 먹이시는 그 모든 경험과 더불어서 아말렉과 싸워 승리케 하는 이 많은 사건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경험하고 난 다음에 시내 광야에 도착했습니다. 이 시내 광야는 시내산 남동쪽으로 약 한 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인데요. 출애굽기 십구 장 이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들이 르비딤을 떠나 시내 광야에 이르러 그 광야에 장막을 치되 이스라엘이 거기 산 앞에 장막을 치니라 라고 기록이 되어져 있는데요. 거기 산 앞이라는 곳이 바로 시내산 앞에서 장막을 쳤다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나서 시내산으로 모세가 올라가게 되는데요. 그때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 출애굽기 십구 장 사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러분 화면을 보시면은요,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너무나도 분명하고 선명하게 들려졌는데요. 사 절은 야, 너희가 다 보았지 않느냐? 너희가 너희 두 눈으로 똑똑히 보았지 않느냐? 이 모든 것들은 다 사실이다. 오 절, 이와 같이 세계가 다 나에게 속하였으므로 그냥 네가 내 명령을 잘 듣고 순종하기만 하면 너희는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될 것이다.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했거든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일제히 네, 우리가 그렇게 하겠습니다라고 응답을 했습니다. 그것이 출애굽기 십구 장 팔 절에 나오고요. 그래서 시내산 언약을 체결하고요. 그곳에서 약 십일 개월 이십 일간을 보내면서 하나님의 말씀도 받고, 예, 장막도 짓고, 예, 그런 시간을 보냅니다. 그리고 약 십일 개월 이십 일이 지나고 나서 그들이 가데스 바네아로 출발을 하는데요. 십일 일 걸렸습니다. 십일 일. 예, 십일 일 만에 가데스 바네아에 도착해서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정탐꾼을 보내잖아요. 근데 열 명의 정탐꾼이 부정적인 반응을 보이고요. 두 명의 정탐꾼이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는데 안타깝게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열 명의 정탐꾼의 말을 들음으로 말미암아 그 사십 일을 일 년으로 환산해서 사십 년을 광야에서 방황을 하게 되고요. 안타깝게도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하고 이십 세 이상 전쟁에 나가서 싸울 수 있는 그 인원이 육십만 이상 되었거든요. 육십만 이상의 사람들이 광야에서 다 죽습니다. 그리고 나서 사십 년이 지나서 신명기 육 장 말씀을 보면은요, 요단강 동편 모압 평지에서 모세가 죽기 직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가 광야 사십 년의 여정을 돌아보면서 그의 마음속 깊이 뼈에 새긴 교훈을 전달해 주는데, 그 전달해 주는 내용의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 바로 쉐마의 명령입니다. 하나님을 내가 전심으로 사랑해야 된다. 뿐만 아니라 삶의 모든 순간에 특별히 너희 자녀들에게 먼저 이 말씀을 너의 마음속에 새겨 네가 순종하고 너의 자녀에게 가르쳐줘야 된다 라고 모세가 전달을 합니다. 그럼 화면을 통해서 저를 한번 봐주시면은요, 제가 제 목회 여정을 끝낼 즈음에 제 눈앞에서 화면으로 예배에 참여하고 있는 우리, 우리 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단 두 명을 제외하고 신앙생활에서 탈락을 했다. 저는요, 네, 죄송합니다. 미쳐버릴 것 같아요. 저는 모세가 충분히 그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 모세가 사십 년 동안 그렇게 버팅기면서 안 한다고 했던 지도자가 되었고요. 사십 년 동안 너무나도 광야에서 고생했잖아요. 근데 이십 세 이상 싸움에 나갈 자가 여호수아 갈렙 외에는 광야에서 다 죽었는데 그 숫자가 육십만이 넘어요. 그리고 출애굽 이 세대가 모압 평지 앞에서요, 가나안 땅을 앞에 두고 있는데 자신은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는 거예요. 자기는 이곳에서 생애를 마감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와 같은 일이 내가 너무나도 사랑하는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또 일어나면 안 되잖아요. 무엇이 잘못됐을까? 내가 어떤 메시지를 전해야 될까? 물론 성령의 감동에 의해서 하나님께서 쇠마의 명령을 주셨겠죠. 무엇이 도대체 잘못되었을까? 분명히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의 눈 앞에서 놀라운 기적도 봤고 반석에서 물을 낼 뿐만 아니라 사람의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그 많은 기적들을 봐, 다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왜 육십만 이상이나 되는 사람들이 광야에서 죽어야만 했을까? 무엇이 잘못됐을까? 아마 모세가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했을 거예요. 성령의 감동에 의해서 쇠마의 명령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어지는 거예요. 그런 기적을 눈으로 본 것만 가지고는 안 된다. 삶의 모든 순간에 이 말씀을 네가 먼저 네 마음속에 새겨 하나님을 사랑하고 순종해야 된다. 그리고 삶의 모든 순간에 네가 네 자녀들에게 이 하나님의 말씀을 <clears throat> 가르쳐야 된다. 그래야지만 똑같은 실수를 하지 않는다. 가나안 땅에 들어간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다. 너희들 애굽에서 나와 하나님의 산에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시내 산에서 십계명의 말씀과 하나님의 말씀을 다 받지 않았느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일 일 뒤에 가데스바네아에서 불순종을 보임으로 말미암아 그 육십만 이상 되는 사람들이 다 광야에서 죽어졌다. 그것만 가지고 되는 것이 아니다. 반드시 이 쇠마의 명령을 삶 가운데 실천해야 된다. 저는 피를 쏟는 마음으로 모세가 설교했을 것 같아요.
예배 전에 기도가 돼요. 하나님, 저는 모세가 아닌데 그때 그 상황 가운데 있지도 않았고 그 현장에서 모세가 피를 토하면서 설교했던 그 설교를 내가 강단에서 그대로 할 수 있을까요? 좀 그 마음을 달라고 좀 기도하면서 올라왔어요. 충분히 잘 전달이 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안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안 하면 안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기적이 필요하셔요? 저는 멀리 갈 것 없다고 생각을 해요. 우리 교회 십오 년 역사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큰 건물을 짓고 교회가 소위 말해서 부도가 내서 나서 성도님들 흩어지고 어려움이 있는데 두 교회가 합쳐졌는데요. 처음부터 재정이 제로였잖아요. 아무것도 없었잖아요. 숫자가 많았냐 그러지도 않았고요. 현수막 교회 옆으로 붙어있고 앞에 컨테이너 있고, 근데 희한하게도 해마다 두 배씩 부흥을 해요. 엄청난 금액의 경매, 금액을 지금 다 감당을 하고 분립교회까지 했잖아요. 이 사람의 능력으로 불가능한 거잖아요. 이미 교회 가운데 하나님의 기적은 부족함이 없이 부어졌다라고 저는 믿습니다. 근데 여러분, 코로나 팬데믹 이후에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신앙은 어느 정도일까 생각해 보게 돼요. 그러니까 이게 쇠말 명령을 올해 표이기 때문에 순종도 해야 되겠지만 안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모세는 피를 토하는 마음으로 그 이야기를 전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모세의 후계자. 모세는 가나안 땅 못 들어갔습니다. 모세의 후계자가 가나안 전쟁을 승리로 이끈 거예요. 그리고 그도 고별 설교를 하는데 그 고별 설교가 오늘 본문의 내용이잖아요. 이십사 장 십오 절 말씀을 제가 한번 다시 읽겠습니다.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니. 무슨 말이냐면은요, 십사 절에도 나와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때까지 우상을 포기하지 않았어요. 가나안 전쟁 승리 이후에 땅을 다 분배받을 때까지 우상을 품고 있는 거예요. 기가 막히죠. 여호수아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야, 우상을 섬기려면 한번 섬겨봐라. 그 길 끝에 무엇이 있는지 한번 섬겨보라. 나와 내 집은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겠다.
여러분, 여호수아도 피를 토하는 마음으로 지금 결심해야 된다라고 당부하는 거예요. 마지막 설교입니다. 고별 설교예요. 그 오랜 시간 하나님의 역사는 충분했다는 거예요. 기적이 없지 않았다는 거예요. 모세가 피를 쏟는 마음으로 이미 쉐마의 명령을 내렸음에도 불구하고 잘 순종하지 않는 거예요. 그들의 삶 가운데는 하나님과 우상 아직도 아직도 선택이 되지 않은 거예요. 여호수아가 강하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야, 이제는 하나님만을 섬길 것을 선택해야 된다. 선택해야 된다. 잘 아시는 대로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요, 여호수아가 죽고 그 동시대의 장로들이 다 죽고 쉐마의 명령이 지켜지지 않았어요. 역사상, 기독교 역사상 가장 암울한 시대를 다른 곳이 아닌 축복의 땅 가나안 땅에서 맞이하잖아요. 왜 그렇게, 왜 그렇게 됐을까요? 쉐마의 명령 순종하지 않은 거예요. 내가 하나님만을 섬기겠다. 이것이 우리 가정의 생명이기 때문에 내가 반드시 이대로 지켜 행하겠다라는 결심이 일도 없었다. 일도 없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금, 지금 결단하시면 좋겠어요. 아, 올해는 내가 기필코 반드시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주를 떠나고 신앙생활을 제대로, 제대로 하지 않아도 나와 내 집은 하나님만을 섬기겠다. 여러분, 지금 꼭 결심하시면 좋겠어요. 반드시 우리 가정의 가정예배, 쉐마가 실현될 수 있도록 하겠다. 이게 생명의 길이니까. 다른 방법은 없으니까. 아, 지금 결단해야 되겠구나. 여러분 꼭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런 삶이 지속되면은요, 어느 순간 가정예배가 형식을 갖추게 됩니다. 이미 형식을 갖춰서 예배를 잘하고 있는 가정들은요, 그렇게 가정예배 드리시면 돼요. 일 인 가족도 마찬가지입니다. 혼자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마음속에 새기면서 찬양하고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것을 포기하지 말고 계속 계속 이어나간다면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은 반드시 올 한 해 실현되어질 줄 믿습니다. 꼭 그렇게 되어야만 되는 것입니다. 피를 토하는 모세의 쉐마의 명령, 여호수아, 우리 집은 하나님만, 예수님만 섬기겠다라는 이 굳은 결심을 마음속 깊이 새겨서 올 한 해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